진실되게 하나님 앞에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에 아무것도 숨기지 않고 아무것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진실되지 않고 있는 모습 그대로 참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며 하나님을 예배하기로 합니다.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있는 모습 그대로, 있는 모습 그대로. 있는 모습 그대로, 있는 모습 그대로, 있는 모습 그대로 오시오. 하나님은 당신이 있는 모습 그대로, 있는 모습 그대로 오시길 원하십니. 있는 모습 그대로, 있는 모습 그대로, 있는 모습 그대로, 있는 모습 그대로 오시오. 하나님은 당신이 있는 모습 그대로, 있는 모습 그대로 오시길 원하시. 주님 앞에 있는 모습 그대로, 있는 모습, 주님 나의 모습을 받아주시옵소서. 있는 모습, 진실되고 거짓없는 모습으로, 있는 모습 그 주님께로 나옵시다. 오시오. 하나님은 받아주십니다. 하나님은 당신이 있는 모습 그대로, 있는 모습 그대로 오시길 원하시. 다시 한번 고백합시다. 있는 모습, 있는 모습, 나의 병든 모습, 나의 상처받은 모습, 있는 모습, 내 안에 있는 두려움과 불안한 모습, 있는 모습, 그 모든 걸 가지고 주님 앞에 나옵니다. 오시오. 하나님은 당신이, 아멘, 있는 모습 그대로, 있는 모습 그대로 오시길 원하시. 하나님은 당신이, 하나님은 당신이 있는 모습 그대로, 있는 모습 그대로 오시길 원하시. 우리 목소리로 고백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은 당신의 있는 모습 그대로, 있는 모습 그대로 오시길 원하시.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하며 나아갑시다. 주님, 내가 있는 모습 그대로 아버지 앞에 나아갑니다. 지금 여러분들의 마음을 하나님 앞에 고백합시다. 하나님, 지금 나의 마음이 이렇습니다. 나의 마음이 하나님 앞에 이러하니 하나님, 나의 마음을 주님께서 받아주시옵소서. 하나님, 내가 진실되게 나아갑니다. 거짓 없이 나아갑니다. 부끄럽지만, 창피하지만, 면목 없지만 그래도 있는 모습 그대로 아버지 앞에 나아가오니 하나님, 나의 마음을 받아주시옵소서. 나의 예배를 받아주시옵소서. 주여 한번 힘있게 부르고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주여, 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있는 모습 그대로 아버지 앞에 나아갑니다. 주님, 부끄러운 모습이, 부끄러운 모습이 있지만, 면목이 없지만, 창피하지만 하나님, 내 안에 두려움이 있고 불안이 있고 걱정이 있고 근심이 있고 아픔이 있고 질병이 있고 괴로움이 있고 화가 있지만 아버지 하나님이 있는 모습 그대로 아버지 앞에 나아갑니다. 아무것도 숨길 수 없기에 하나님, 그것을 알기에 있는 모습 그대로 아버지 앞에 나아가 우리 마음을 치유해 주시옵소서. 우리 마음에 평안함을 주시옵소서. 우리 하나님이 주시는 참된 평안과 기쁨이 넘쳐나게 해주시옵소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에 방해되는 모든 것들은 예수의 이름으로 떠나가게 해주시고 오직 마음을 다해서, 힘을 다해서, 정성을 다해서, 생명을 다해서 날 위해 십자가에 죽어 죽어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예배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 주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은 하나님은 당신이 있는 모습 그대로, 있는 모습 그대로 오시길 원하시. 하나님이 원하십니다. 하나님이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당신이 있는 모습 그대로, 있는 모습 그대로 오시길 원하십니다. 우리의 있는 모습 그대로 기쁘게 받아주시는 우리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과 영광의 박수 올리겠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우리의 마음을, 우리의 삶을 있는 모습 그대로 받아주신 주님께 우리가 온 힘을 다해서 에너지, 여러분 다른 데 쏟지 마시고 이 시간 예배 가운데 내가 가지고 온 모든 에너지를 다 쏟아부으며 하나님 앞에 찬양하며 예배합시다. 함께 예배 찬양하겠습니다. 기뻐하며 왕께 노래 부르리, 소리 높여 할렐루야 부르리, 주님 앞에 나와 찬양 드리며 우리 주님과 함께 기뻐하 기뻐하며 기뻐하며 왕께 노래 부르리, 소리 높여 할렐루야 부르리, 주님 앞에 나와 찬양 드리며 우리 주님과 함께 기뻐하리라. 할렐루야. 나의 창조자, 나의 구원자, 가장 귀한 나의 예수님 찬양합니다. 나의 치료자, 나의 선한 목자 되신 주 예수 나의 주 찬양하리. 나의 창조자, 나의 창조자, 나의 구원자, 가장 귀한 나의 예수님 찬양합니다. 아멘. 나의 치료자, 나의 선한 목자 되신 주 예수 나의 주 찬양. 주의 음성을, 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사랑한단 말일세. 믿는 마음으로 주께 가오니 나를 영접. 주의 음성을, 주의 음성을 내가 들 주님이 사랑하십니다. 아멘. 믿는 마음으로 주께 가오니 나를 영접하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주여 넓으신 은혜 베푸사 나를 받아주시고 나의 품은 뜻 주의 뜻같이 되게 하여 주의 보좌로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 어찌하니 기쁠까. 주의 얼굴을 항상 뵈오니 더욱 친근합니다. 아멘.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우리 구주의 우리 구주의 측량할 자. 그렇습니다. 주가 주신 참된 기쁨도 헤아릴 수 없도다. 아멘. 내가 매일 십자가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내가 매일 나아갑니다. 매일 십자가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할렐루야. 매일매일 주님 앞에 나아갈 때 나아가는 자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주님을 만나시기 바랍니다. 매일매일 주님 앞에 나아갈 때 우리 삶에 어떠한 삶의 어려움과 아픔과 슬픔과 괴로움이 있어도요, 그것을 뛰어넘게 하시고 그것을 지나가게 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세요. 이 시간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홍해와 같고 거대한 장벽처럼 여겨지는 그러한 것들이 여러분들 삶 가운데 있다면 이 시간 이 찬양의 가사가 나의 고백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그 모든 장벽이 무너질 줄 믿습니다. 홍해가 갈라지고 홍해 위를 걷게 하시는 그 하나님을 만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러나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내게 허락하신 시련을 통해 나의 믿음 더욱 강하게 자라나고 험한 산과 골짜기 지나는 동안 주께 더 가까이 나를 이끄시네.
내가 겪는 시험이 어렵고 힘겨워도 내 주님보다 크지 않네. 아멘, 아멘. 내 앞에 바다가 갈라지지 않으며 주가 나로 바다 위 걷게 아멘. 나는 믿네. 선포합시다. 주의 능력으로 내 삶 새롭게 되리. 나는 믿네. 주의 능력으로 담대히 나가리라. 주와 함께 싸워 승리하리라. 날마다 믿음으로 나 살아. 나는 믿네. 나는 믿네. 주의 능력으로 내 삶 새롭게 되리. 나는 믿네. 아멘. 주의 능력으로 담대히 나가리라. 주와 함께 싸워 승리하리라. 날마다 믿음으로 나 믿음으로 선포합니다. 나는 믿네. 주의 능력으로, 주의 능력으로 내 삶 새롭게 되리. 나는 믿네. 주의 능력으로 담대히 나가리라. 주와 함께 싸워 승리하리라. 날마다 믿음으로 나 살아가리. 날마다, 날마다 믿음으로 나 주님 앞에 우리의 믿음을 고백합니다. 날마다 믿음으로 나 살아가리. 하나님, 우리에게 믿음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무런, 아무런 자격도 공로도 없지만 천국의 선물인 믿음을 우리에게 주셨으니 이 선물 받은 자로서 믿음을 귀히 여기고 믿음대로 살아가길 원합니다.